네, 경기 시작합니다. 애플카라스님 테란 진영이랑 한국의 메커님 테란 진영이에요. 전 전쟁초원 치즈도 맞겠던데, 물론 골드 치즈니까 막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요즘 치즈가 하도 대세라서 그냥 치즈 오겠지 생각하고 그냥 막 막아지더라고요. 테테전은 일단 입구를 잘 안 막는 추세인데, 왜냐면 해병 방어를 입구 막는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입구를 양쪽 다 막는 거 봐서 패배 작업이라고 막 져서 리그를 떨궈놓고 브론즈 애들 강간하고 또 막 일부러 져서 이번 시즌 우리 팀이 다 광탈해서 다 졌어요. 일단 테테전은 진짜 별거 없습니다. 탱크 많이 모이면 이겨요. 물론 그 탱크 빌드 약한 타이밍을 밀기 위해서 이제 해병 푸시 뭐 이런 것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막말로 그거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해병 푸시를 조기에만 알면 벙커만 많이 지으면 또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서로 간의 수비력은 높기 때문에. 예, 저 트러스인데요. 기술실을 달죠. 가스를 안 캡니다. 사신 멀티를 생각하는지.
내년 초에 복귀합니다. 복화 갑니다, 복화. 지금은 카라스님이 되게 정석으로 추진을 하고 계시고, 지금 하나 약간 걸었죠. 예, 사신 더블을 생각을 하는데, 태태전에서 사신 더블이 그렇게 좋은 판단 아니에요. 왜냐면 사신이 토스나 저그한테는 되게 오래 살 수 있는데 테란한테는 그렇게 오래 살 유닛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나름 뭐 좀 숨기려는 것 같은데 사신으로 정찰하면은 뭐 거의 일로 오니까 올라오자마자 이 뭐지? 뭐 그럴 가능성이 높죠. 예. 지금 이렇게 해병이 붙으면 그냥 계속 살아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일단 분위기를 봐서 상대가 저걸 숨기고 싶었다는 거를, 예, 죽었죠. 이미 알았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포탑 지으면 돼요. 물론 바이킹으로 가도 되는데 지금 너무 늦으니까 포탑을 지어야 될 텐데. 물론 스캔으로 하는 것도 좋은데 그냥 자원 안에 그냥 포탑 하나만 지어도 뭐 밴시가 거의 할 게 없죠. 지금은 그리고 이렇게 된 이상, 예, 포기하죠, 밴시를. 확인 사살까지 하는데 일단 괴사가 두 개니까 어떻게 먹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저기 뭐냐, 스캔 들어가고 나서 오히려 swap을 하죠. 근데 해병으로 밴시 받기가 쉬운 게 아니라서 지금은 이렇게 병영 들리고 하는 것보다 그냥 포탑을 하나 박으면 끝이거든요. 종결이면 종결. 밴시가 할 게 없어요. 왜냐면 이 은폐 밴시를 준비하는데 드는 가스가 나는 전혀 안 들고 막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테크를 너무 안 타죠. 테크를 어느 정도 타 있으면 아예 밤가를 하나 뽑는 것도 좋은데 바이킹이랑 테크가 지금 느리니까 그냥 포탑을 하나 박는 게 제일 나은데 포탑을 끝까지 안 박네요. 밴시인 걸 예상을 못하고 있나?
그냥 여기 기술실 안 붙은 거 보고 그냥 밴시 아니겠지 생각을 하는가 모르겠는데, 글쎄요. 경기 이거 좀 심하게 허무하게 좀 기울 수도 있겠네요. 이 지게로부터 팍팍 쓰고 하는 걸 봐서 전체적으로 그냥 안 올 거라고 그냥 아예 그냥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제 마나 없죠? 아, 마나 있네요. 아, 살리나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되게 스캔버 멀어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면 안 돼요. 조금 이따가 들어가야 돼요. 아예 방카를 잡으려나. 아니, 지금 반응을 계속 뭐합니까? 어차피 피떡이고 스치면 죽는 밴시면은 일꾼을 한 개라도 더 잡는 게 한데, 다 신경 못 쓰는 것 같죠? 이런 거 가는 길에 한번 잡아주면 될 텐데. 그러면서 이제 테테전의 전형적인 장기전 양상으로 이제 슬슬 흘러가려고 하는데, 변수가 있다면 이 불곰 bionic 병력들은 다 잉여입니다. 이제 슬슬 잉여인 시간이 다가와요. 탱크가 쌓이기 시작하면. 250. 이 기술실은 뭐 병영을 띄우든지 해서라도 활용을 하는 게 좋죠. 이제 조이기 라인을 형성하러 가는데, 중요한 게 이제 탱크 싸움으로 흘러가면 갈수록 바이킹의 그게 중요한데, 상대가 방금 내가 밴시로 봤잖아요. bionic 병력이 많은 걸. 그럴 때는 차라리 약간 더 웅크리는 게 좋아요. 어차피 시간 내 편입니다.
이 밴시는 그냥 아껴서 수리해가지고 메인 병력에 추가를 하는 게 좋고요. 가스를 최대한 다 탱크에 몰빵을 하는 게 좋거든요. 지금 이제 제공권까지 장악을 하려고 하는데 상대가 bionic 병력이 상당히 다수인 걸 파악을 했으면 지금은 아직 탱크 수가 모자라요. 아직은 모자란데 저는 그 마지노선을 6기로 놓거든요. 탱크가 6기가 되면 이제 bionic을 종결하기 시작합니다. 둘러싸이지만 않으면. 예, 지금은 상대가 제공권을 딱히 생각을 안 하는 움직임이고 이 병영 숫자 등등을 확인을 한 상황에선 바이킹을 막 미친듯이 뽑는 것보다 그냥 일반항로 정도에서 그냥 뽑는 수준이면 충분하고요. 탱크를 오히려 안 쉬고 계속 뽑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 가스가 다 탱크가 돼야 되거든요. 불곰 드랍 가려다가 감스탑 때문에. 어차피 테테전에서 가스 싸움이고 광물은 쳐 남습니다. 그래서 이 포탑 도배해도 돼요. 어차피 가스 싸움이거든요. 이게 약간 스타1 저저전이랑 비슷하게 흘러가요. 아직 탱크 부족해요. 이 훅 갑니다. 스팀 먹고 휙 달려들었을 때 이 불곰들이 탱크 점사하면 진짜 순삭으로 녹아요. 그리고 상대가 탱크를 모으기 시작하면 내 입장에서도 거의 탱크밖에 답이 없습니다. 물론 테테전 완전 최후의 궁극의 조합은 바이킹 전순이거든요. 전투 순양함에다가 바이킹 이면 그거는 잡을 테란 병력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못 모으니까 상대랑 바이킹 숫자 맞추고 나머지는 다 전순이면 탱크보다 셉니다. 그 분위기까지 못 끌고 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탱크를 싸움을 하는 거죠. 전순은 어느 천년에 모아. 탱크 추가가 너무 늦는데 먼저부터 탱크를 모았으면은 전순을 잡을 게 바이킹밖에 없는데 상대랑 바이킹 숫자를 맞춰준 전순은 아무것도 못 잡습니다. 해병이고 토르고 뭐 다 종결입니다. 잠깐만요. 자, 녹화 중에 전화가 와. 잠깐 마이크 잠깐만 끌게요.
돈 빌려준대요. 아, 돈 빌려준대. 이게 왜 이리 많아. 필요 없다 해도 돈이 많아서 필요 없다 하는데 끝까지 돈 빌려주겠다고 왜 이렇게 돈을 못 빌려줘서 안달이지? 돈이 썩어서 죽겠구만. 야, 밴시를 관측선처럼 쓰네요. 예, GSL 재밌습니다. 아마추어 대회는. 그리고 GSL이 뭐 눈이 썩네 어쩌네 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직접 해보면 알아요. 아, 진짜 돈 는구나 얘들이. 이건 왜 수리를 안 하죠? 새로 뽑는 거보다 반값도 안 드는데. 지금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bionic 병력 주력이면 나는 그냥 닥치고 탱크 뽑으면서 아예 무기고에서 업그레이드까지 하는 게 좋은데 왜 탱크를 안 모으죠? 탱크 모아서 저 같으면 조금만 무리하거나 해서 여기만 점령하면 끝나거든, 그 게임. 지금 이 한국의 백컴님은 내가 bionic이라서 못 들어가는 거고, 이쪽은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고요. 들어가는 개념보다 그리고 뒤쪽 탱크를 조금씩 조금씩 전진해서 여기만 점령하면 끝나요. 이게 끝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밀어 올릴 생각하지 말고 해병들은 그냥 탱크를 보호한다는 그런 개념으로만 있으면 돼요. 또 뒤쪽 탱크들 여기 점령하는 순간 게임 끝납니다. 테란 엄청 답답해져요. 예, 우회하죠. 지금 한국의 판단 되게 잘한 거예요.